안녕하세요. 캐드 강사 에이아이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multiline 편집에 대해서 이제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하려고 해요. 자, 일반적으로 이제 명령어를 사용한 이제 multiline 편집은 다 한 것 같고요. 이제 추가적으로 얘기할 부분은, 어, 이제 전에 사용했던 그 명령어를 통해서 이제 추가적으로 지시선을 추가해주는 그런 기능들이 마우스 오른쪽 버튼으로 가능하거든요. 가능한데 거기서 썼던 명령, 제가 추가적으로 수정하는 명령들의 모든 기능이 다 마우스 오른쪽으로 되지는 않더라고요. 않고 이제 상황에 따라서 그때그때 달라집니다. 자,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통해서 이제 수정을 하시려면 작성되어 있는 multiline을 마우스로 클릭을 하시고 그 다음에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면 뭐 여기에 떠 있는 모든 것들이 multiline을 수정할 때 나오는, 뭐, multi leader를 수정할 때 나오는 것들은 아니에요. multi leader에 필요한 건 아닌데 추가적으로 더 나오는 거죠. 기본적으로 이제 우리가 빈 화면에서 아무 선택 안 된 상태에서 오른쪽 클릭하면 이제 요런 내용만 나오는데, 요런 내용만 나오는데, 자, 객체를 선택하고 오른쪽 버튼을 눌러주면 좀 더 다양한 내용이 나와요. 다양한 내용이 나오는데 이 중에 이제 뭐가 있냐? Add leader. 이건 우리 이제 뭐, 뭐예요? Multi leader edit. Edit에서 지시선을 추가해주는 명령이죠. Add leader를 눌러주면 이제 이 상태에서 바로, 어, 지시선을 추가해줄 수 있었다. 아, 이런 거죠. 어, 그래서 이제 add leader 기능을 그냥 오른쪽 버튼으로만 빠르게 실행할 수 있다 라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 버튼 딱 누르면, 음, 어, 선택하고 오른쪽 버튼 딱 누르면 리무브도, 어, 리무브 리더라는 메뉴가 나온다. 그래서 얘를 통해서, 어, 빠르게 지시선의 개수를 줄여줄 수 있다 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선택하고 오른쪽 클릭해보면 그 다음에 나오는 건 multi leader style. 스타일인데 이거는 스타일을 바꿔줄 수 있다라는 거겠죠. 어, 바꿔줄 수 있다. 여기서 이제 내가 선택하면 그 스타일로 바뀐다. 스탠다드 하면은, 예, 선의 형태가 전체적으로 스탠다드로 바뀌었죠. 그래서 뭐 내가 이제 특정 스타일로 만들어 놨는데, 어, 어, 나는 얘한테 다른 스타일을 적용하고 싶은데 라고 한다면 얘를 가지고, 음, 객체를 선택하고 오른쪽 클릭을 해서, 어, multi leader style에서 스타일을 바꿔주시면 그 스타일에 맞게 변경이 된다라는 거죠. 이제 오른쪽 버튼 가지고 할 수 있는 기능은 요 정도, 예, 요 정도입니다. 자, 요 정도인데, 자, 이거 말고도 또 다른 이제 수정 방법이 있어요. 또 다른 수정 방법. 그거는 이제 이건 multi leader의 순수한 기능이 아니라 캐드의 이제 기본적인 기능인 Properties, 속성창을 이용하는 겁니다. 속성창. 자, 속성창을 띄우는 방법은 예전에도 몇 번 나왔겠지만 컨트롤 누르고 일 번을 누르시면, 어, Properties라는, 어, 특성창이 나와요. 특성창. 아무것도 선택이 안 된 상태에서는 이 도면 전체에 제시가 되고 있는 일반적인 특성, 대한 것들이 표시가 되고요. 특정 객체를 선택하면 그 객체에 해당하는 내용들이 더 추가가 됩니다. 그래서 단순히 얘는 multi leader에서만 적용이 되는 게 아니라 일반적으로 그린 선을 선택하면은 내가 지금 선택한 선에 대한 정보, 복수로 선택하면 공통적으로 적용될 수 있는 정보들로 한정돼서 표현이 돼요. 음, 여러 개를 복수로 선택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되는데, 이걸 가지고 multi leader를 선택하시면 음, 여기 나오는 내용을 가지고 multi leader를 수정을 할 수 있어요. 지금 여기 옆에 있는 대부분의 내용들은 우리가 전에 multi leader style, 음, 거기서 다뤘던 내용들이 많이 있습니다. 많이 거기 있던 내용들이 거의 대부분이 있고요. 추가적으로 그거보다 더 많이 더 또 거기서 설정 못했던 거, 할 수 없었던 거를 추가적으로 더 설정을 해줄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그걸 비교해서 보기 위해서 제가 일부러 캐드를 두 개를 띄웠어요. 두 개를. 그래서 이쪽 캐드에다가는 <clears throat> multi leader style을 띄워보죠. 엠엘에스. 그리고 modify를 눌러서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죠. 자, 그래서 이제 여기 여기 내용을 이제 비교해 가면서 설명을 할 거예요. 비교해 가면서. 음, 비교해 가면서 설명을 하는데, 자, 제너럴에 있는 사항은, 일반 사항은 이거는 multi leader에 국한된 내용들이 아니라 그냥 어떤 객체에 대한 일반적인 사항들이에요. 일반적인 사항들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multi leader style하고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자, 관계 있는 거는 여기 엠아이에스씨 여기, 여기서부터인데 오버롤 스케일이다. 이 전체적인 사이즈를 얘기하는 거예요. 전체적인 사이즈. 그래서 얘를 제가 이로 키우면 전체적으로 두 배가 커지죠. 일로 하면 다시 이렇게 되는데, 이거는 이제 우리 여기에 있었어요. 여기에 전체적인 사이즈를 바꿔주는 거. 어, 여기죠. 스케일. 음, 스케일에서 저게 이제 specific scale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버롤 스케일이. 음, 오버롤 스케일이 이제 요 내용이다. 여기에 값을 바꿔주는 것과 동일한 동작을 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 이제 마우스 오른쪽 버튼으로 마우스 오른쪽 버튼, 어, 얘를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으로 여기서 스타일을 바꿔준다. 요걸로, 어, 사용되고 있는 스타일을 바꿔준다를 할 수 있었는데, 이게 여기서는 이거예요. 음, multi leader style. 그래서 여기서 지시선으로 돼 있는 걸 딱 눌러서 스탠다드로 바꿔주면 스탠다드 스타일로 바뀌고, 지시선 스타일로 바꿔주면, 어, 지시선 스타일로 바뀌고, 미리 만들어진 스타일에서 내가 작성되어 있는 걸 가지고, 어, 마음대로 변경해서 사용할 수 있다 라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annotative. Annotative는 뭐예요? 주석 축척과 연관, 연계가 되는 거죠. Annotative. 그거는 leader structure에 어, 여기 annotative, annotative 음, 여기죠. Annotative라고 하는 게 맞겠죠. Annotative. 어, 여기죠. 어, 요거를 이제 체크해 주는 것과 동일한 형, 형, 효과를 하는데 여기서 이제 내가 yes를 눌러주면 이제 연동이 되겠죠. 예, 이런 식으로 바꿔줄 수 있다. 그 다음에 이제 leader 쪽에 오면 지시선에 관련된 거 거의 대부분의 내용은 leader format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자, 리, 라인, 어, leader type, straight, straight 눌러주시면 바꿔줄 수 있어요. 음, spline이냐, none이냐 이렇게. 자, leader color, 어, 지시선의 색상 당연히 두 번째 있는 칼라의 내용과 같은 내용이겠죠. 여기를 눌러주시면 색상을 변경해 줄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leader line type, 당연히 leader line type 선 종류에 관련된 거고, leader line weight 선의 굵기에 관련된 거다. 같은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arrow, arrowhead 화살촉의 형태를 바꿔줄 수 있다 라는 거죠. 그 다음에 arrowhead size 화살촉의 사이즈를 변경할 수 있다. 그 다음에 horizontal landing, 음, landing선을 얘기하는 거죠. Landing선. 그래서 이제 landing선은 이제 여기는 없죠. 여기는. 예, 여기는 leader structure에 가서 landing setting 여기에 관련된 내용이 여기 있죠. Horizontal landing yes냐 아니면 안 쓸 거다 no냐, 아, 이렇게 바꿔줄 수 있다 라는 거고, 그 다음에 landing distance, 음, 요 선의 길이, 선의 길이를 어, 팔로 작성을 했지만 나중에 어, 이로 바꿔야지 어, landing distance를 줄여줄 수 있고, 오로 늘려야지 늘려줄 수 있고, 이런 식이죠. 그 다음에 이제 leader extension, 음, 설명드리고 있지만 제가 설명 못 드린 거죠. 전에 나왔을 때 이제 이게 어디 있었냐? 여기 있었죠. Extended leader to text. 제가 파악하고 있는 개념으로는 글자의 끝장, 끝까지 지시선을 연장해 주겠다라는 개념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알고 있는데, 어, 어떻게 구현이 되는지 뭔 짓을 해도 아무 짓도 안 되더라. 지금 yes가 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안 되죠. 자, 그 부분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부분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알고 계신 분이 있으면 제발 저한테 좀 알려주세요. 궁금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텍스트. 텍스트는 이제 작성되어 있는 글자에 대한 내용이죠. 글자에 대한 내용. 그래서 이제 콘텐츠. 그래서 지금 입력되어 있는 글자가 있는데 그 내용을 바꿔주고 싶으면 여기를 선택해서 바꿔주실 수도 있습니다. 음, 안 바뀌네요. 자, 들어갔죠. 예, 이렇게 들어가서 이제 바꿀 수 있는데, 이거는 여기 사용해서 바꿔주는 것보다는, 예, 차라리 그냥 여기서 더블 클릭해서 바꾸는 게 더 낫겠죠. 어차피 이쪽으로 오니까. 예, 이렇게 되는 거죠. 어차피 저기로 오니까. 자, 그 다음에 text style, 글자의 글꼴을 바꿔주는 거, 스타일을 바꿔줄 수 있다. 음, 굴림으로 사용할 거다, 아니면 standard로 쓸 거다, 뭐 이런 식으로 어, 글꼴을 바꿔줄 수 있는 스타일을 변경해 줄 수 있다. 그리고 justify, 예, justify는, justify는 지금 left로 돼 있는데 이거는 얘 가지고는 티가 잘 안 날 거예요. 음, 딱 눌러보시면 센터.
하면 가운데 정렬이고, 그 다음에 라이트 하면 우측 정렬인데 글자가 한 줄일 땐 티 안 나요. 이거는 이제 이거에 관련된 게 어, always left justify 어, 요건데, 음, 요건데 여기서는 이제 요거밖에 없었어요. <clears throat> 원래는 이제 지시선이 나온 방향을 기준으로 해서 이제 양쪽으로 전개가 됐을 때 이제 어떻게 놓을 거냐인데, 자, 얘를 수정을 해서 할게요. 자, 얘를 해서 글자가 전개된 방향을 얘는 바꿀게요. 자, 그리고 둘 다 선택해서 자, 보여드리면, 자, 지금 이게 이제 요 이상하게 뜨죠. 원래 여기 있던 세팅 값이 아니라 이상하게 뜨는데 <clears throat> 이렇게 되는 게 이제 제가 지시선을 작성을 하게 되면은 기본 상태에서는 내가 제가 저번에 설명할 때 얘를 오른쪽으로 빼면 글자 기준으로 해서는 왼쪽 정렬, 그리고 왼쪽으로 빼면 자동적으로 오른쪽 정렬 된다 그랬죠. 이렇게 됐는데 얘만 선택해서 보면 어? 라이트 오른쪽 정렬이다 라는 거고, 얘만 선택해서 보면 left 좌측 정렬이다 라는 거죠. 근데 이거를 always just always left justify를 해주면 어떻게 되느냐? 이쪽으로 빼도 왼쪽 정렬이 된다 라는 개념이죠. 그래서 저걸 체크해주면 얘도 left다, 이렇게 설정이 된다. 근데 여기서 잡아줄 수 있는 건 요 두 가지죠. 요 두 가지. 근데 이거를 우리가 properta, Properties 창을 하면 얘도 이렇게 해서 라이트 오른쪽 정렬을 만들어 줄 수 있다. 아, 이런 것도 된다. 그러니까 이 property 창을 쓰면은 여기서 설정이 좀 내 뜻대로 안 되던 것까지 더 디테일하게 좀 설정을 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죠. 자, 이렇게 된다. 근데 이제 여기서 또 없었던 게 한 가지 있죠. 뭐냐? 센터 정렬. 중간 정렬이다. 음. 그래서 어, 가운데를 기준으로 정렬을 해준다. 아, 요거는 여기 아예 있지도 않다. 어, 라는 거죠. 네, 그래서 요런 것들을 바꿔줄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direction. <clears throat> 자, by style도 있고, 그 다음에 눌러보시면 horizontal이 있고, 어, 그 다음에 버티컬이 있는데, 자, 이건 이제 글자를 제가 한 줄을 내렸잖아요. 한 줄을 내렸는데, 내린 거를 이게 어떻게, 내가 이제 엔터 쳐서 한 줄을 내린 행위, 행을 내린 행위를 이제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대한 거거든요. 음, 받아들이냐인데, by style은 이제 스타일에 있는 내용을 따르겠다 라고 하는데, 솔직히 말하면 스타일에는 direction에 대한 내용이 없어요. 음, 없어요. 그럼 이제 솔직히 말하면 여기 스타일에 기본적으로 정의되어 있는 건 뭐냐면, Horizontal이에요. Horizontal. Horizontal. 근데 얘를 vertical로 놓으면 이렇게 됩니다. 예. 나는 분명히 엔터를 쳐서 글자를 내렸는데 그냥 스페이스, 우리 스페이스 띈 것처럼 저렇게 정렬이 돼요. 어, 저렇게. 음, 저렇게 정렬이 돼요. 그래서 이제 요런 부분이다 라는 거죠. 어, 요런 부분들을 이제 글자가 이제 엔터 쳐서 내리는 행, 행간을 이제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대한 내용인데, 자, 이걸 좀 바꿔서 해볼까요? 또 하나 복사해서 형태를 좀 바꿔서 해볼게요. 자, 랜딩을 안 쓰고 한번 해볼게요. 랜딩. 랜딩을 안 쓰고 하면 이제 어떻게 되는지. 자, 이렇게 돼 있는데, Directional horizontal이다. 예, 변화 없이 똑같이 되죠. 그 다음에 버티컬이다. 이렇게 되죠. 이런 식이에요. 이런 식. 음. 그래서 이제 엔터를 쳐서 행을 내린 행위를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행으로 받아들이는 걸 이제 horizontal이라고 하고, 어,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그게 아니라 버티컬로 하면은 이걸 이제 수평하게 해서 스페이스바 띄운 것처럼 받아들이는 거, 이걸 바꿔주는 건데, 이거는 더 크게 사용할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엔터를 치면 <clears throat> 한 일렬로 쭉 놓을 거면 엔터를 안 치고 스페이스바를 써서 작성을 하지, 예. 엔터를 쳐서 내린 다음에 걔를 스페이스바 쓴 것처럼 저렇게 바꾸는 행위 자체는 하지 않을 테니까요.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 게 이제 width. Width는 폭인데 글자가 작성되는 요 박스, 박스의 폭을 얘기해요. 그래서 이제 얘를 바꾸면 뭔 일이 생기느냐? 아무 일도 안 생기죠. 아무 일도 안 생겨요. 단지 요 칸, 요 칸만 줄었는데, 이게 이제 원래 mText 기반이라 그러는데, mText 처음에 사용을 할 때는 이제 글자가 들어갈 존을 이제 사각으로 그려줘요. 그 존의 사이즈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존의 사이즈. 존의 사이즈, 사이즈를 이제 얘기해 주는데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존의 폭을 얘기하는 거고, height는 이제 당연히 글자의 높이를 얘기하는 거죠. 글자의 높이. 그래서 이제 삼 점 오다, 오다 하면 글자, 글자의 크기가 바뀌죠. 음. 다시 삼 점 오로 이렇게 잡아주는 거고, 그 다음에 로테이션. 음. 저는 이제 이 로테이션 기능이 상당히 독특하더라고요. 저는 로테이션 저게 있어가지고 글자의 각도를 돌려줄 줄 알았어요. 음, 이게 맨 처음에 제가 파악을 했을 땐 글자의 각도를 돌리는데, 그게 아니라 랜딩선이 우리가 항상 이제 수평하게 정해져요. 수평하게. <clears throat> 그 랜딩선의 각도를 바꿔줘요. 랜딩선에. 그래서 보시면 지금 영 도 돼 있는데 내가 이제 삼십 도다 입력을 하면은 어, 랜딩선이 꺾이죠. 랜딩선을 꺾어줄 수 있어요. 그거는 여기서 제어 안 되죠, 지금. 음, 여기서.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랜딩선의 각도를 바꿔주고 싶을 때는 property로 들어와서 바꿔주시면 된다.
어, 랜딩선의 각도를 바꿔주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line space factor랑 line space direction이 있는데 두 개는 이제 같은 내용이에요. 같은 내용인데 단위를 다르게 설정을 한 것 뿐입니다. 단위를. 이게 이제 한 줄에서는 전혀 티가 안 나요. 여기서 내가 여기 있는 값을 line space factor를 몇으로 바꾸든 전혀 티가 안 나요. 어. 왜냐하면 이게 뭐냐면 줄간 얘기예요. 행, 행간. 행간의 거리를 얘기하는 겁니다. Line scale factor라는 게 행간의 거리를 얘기하고 line space distance도 행간을 얘기하는 건데, 지금 보시면 제가 이제 line space factor를 이로 바꿔보면은 갭이 넓어져요. 넓어지는데 line space distance도 같이 바뀌는 거를 볼 수 있죠. 그럼 이 이가 갖고 일이고 여기가 일이고 이가 갖고 있는 의미가 뭐냐인데, 이건 이제 기본 단위를 얘기해요. 그래서 이게 이제 배수라고 곱하는 개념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실제적으로 라인 사이의 간격은 이걸로 결정이 나는 겁니다. Line space distance. 얘를 이제 내가 어, 육으로 하겠다 라고 하면 살짝 벌어졌죠. 그러면은 저게 무슨 뜻이냐면은 첫 번째 행의 상단에서부터 다음 행의 상단까지 수직거리가 제가 아까 육으로 넣었죠? 육 이다. 어, 요 뜻이에요. 요 뜻. 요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되는 건데, line scale factor는 이제 이걸 비율 값으로 입력을 하는데, 얘가 이게 내 맘대로가 아니라 일 값이 정해져 있어요. 일 딱 하면은 오 점 팔삼삼. 물론 이게 이제 글자의 높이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글자 높이를 삼 점 오로 했을 때 스케일 팩터의 기본 일, 일이 세팅되면은 한 줄의 간격을 오 점 팔삼삼삼삼 이렇게 봐요. 음. 이 정해져 있는 값인데, 그냥 내가 요 가, 거리 값, 간격을 직접적으로 입력하는 게 아니라 여기다가 몇 배, 몇 배, 몇 배로 그냥 간격을 넓려, 넓혀주겠다, 행간을. 예, 그런 식으로 이제 적용되는 게 이거예요. 그래서 얘가 바뀌면 아래 값도 자동적으로 따라 바뀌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내가 이제 정치수로 간격을 제어하겠다, 행간에, 행간을 제어하겠다 그러면 아래쪽에서 해주는 게 맞아요. 음, 아래쪽에서. 아래쪽에서 작업을 해주는 게 맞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 거는 line space style, 그러니까 이 간격을 적용해주는 스타일이 어떤 스-, 스타일이냐라는 건데, enlist랑 요게 있어요. 요게 있는데 요거에 따라서 뭐가 바뀌는지 저도 모르겠어요. 이거를 제가 해봤는데, 어, 아무런 변화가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행간을 띄워주는 적용 방식에 대한 건데 어떤 식으로 바꿔줄 거냐인데, 저게, 음, 어떻게 적용이 되는 건지 enlist, enlist랑, 음, 이사 Excitedly가 이제 도대체 어떻게, 예, 예, 영어도 잘 못하면서, 예, 뭐 모르겠어요. 솔직히 말하면 다뤄본 적이 없는 부분이라서 전혀 모르겠고, 이제 이 부분을 찾아보려고 해도 이렇게 자료가 이렇게 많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이 뭔지는 저도 자세히 모른다. 그래서 이 부분은, 어, 어, 알면 도와주세요. <laughs> 자, 그렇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기능, 백그라운드 마스크입니다. Background mask. Background, 이거 되게, 저는 되게 좋아하는 기능이거든요. Background mask. 이제 백그라운드 마스크를 하려면은, 음, 이런 걸 해야 돼요. 글자, 요 multi leader를, 어, 선하고 겹치게, 글자가, 글자가 선하고 겹치게 놔줘야 돼요. 음. 자, 요렇게. 어쩔 수 없이 공-, 물론 이렇게 작성하시면 안 되겠지만, 기본적으로 진행해서 이렇게 막 형상선하고 겹치게 작성하시면 안 되겠지만, 도면의 공간이 너무너무 모자라가지고 어쩔 수 없이 여기다 우겨 넣어야 된다 라고 한다면, 도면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정보는 치수, 치수입니다. 아, 치수. 써주는 주기. 어. 형상은 이렇게 생겼다 보여주기 위해서 그린 거고, 결론적으로 중요한 건 치수나 아니면 거기 써있는 코멘트들, 말들인데, 이렇게 되면 선과 이제 글자가 겹치게 되면 뭐예요? 나중에 이걸 제가 캐드로 보고 있으니까 잘 보이지? 출력을 해서 검은색 선으로 전부 다 출력하면은 이렇게 겹쳐지면 안 보여요. 뭐가? 글자가. 선은, 어, 대충 중간에 요만큼 가리고 있어도, 어, 대충 일직선이겠구나. 누구나 다 예상을 하지만, 오히려 글자는 이게 뭔 말 써놓은 거야? 그럴 때가 있거든요. 만약에 이게 숫자 같은 경우는 막 일이 요 사이에 딱 정확하게 들어가 있다면 얘가 일이야? 뭐야? 어, 이럴 때가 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는 글자가 우선이고 이제 선을 끊어줘야 돼요. 원칙적으로는 이제 이 선을 따로 끊어줘야 됩니다. 뭐 트림을 이용을 하시든 뭐, 뭐 끊어주는 명령이 따로 있는데 아직 안 배웠으니까 그건 안 쓸게요. 어, 안 쓰고 뭐 이제 뭐 이렇게 해서 뭐 이 정도에서 이 정도 선 끊어줘야지 해가지고 요 사이를 이렇게 딱, 네, 그럼 끊어주는 거죠. 이렇게 하면 이제 선이 글자를 안 가리니까 글자가 제대로 보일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 방식의 문제가 뭐냐면, 도면 작성하다 보니까 아씨 글자 위치가 여기면 안 되겠는데 좀 옮겨야지 해가지고 글자 위치를 딱 옮겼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돼 있다는 거예요. 여기도 수정을 또 해줘야 되는 거잖아요. 아이 짜증나. 그쵸? 아이 짜증나요. 아이 짜증나는데, 그러면 이때 가장 좋은 방법이 뭐냐? 그건데, 솔직히 말하면 저는 도면에서 선 끊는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어, 이것 자체도 싫어요. 어, 그럼 이걸 안 끊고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아, 바로 제가 좋아한다는 백그라운드 마스크입니다. Background mask는, 백그라운드 마스크는 요 뒤에 상자를 하나 배치해줘요. 박스를 하나 놔주는데, 백그라운드 마스크 지금 no라고 돼 있는데 얘를 yes로 바꿔주면 뭐예요?
요렇게 박스가 하나 놓여지는 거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선이 끊어진 것처럼, 실제 이 선은 딱 선택해보면 안 끊어져 있어요. 안 끊어져 있는데 끊어진 것처럼 표현하죠. 거기다 얘의 좋은 점은 어, 글자 위치 좀 옮겨야겠는데 어이쿠 따라오네. 예, 이거죠. 그래서 글자 뒤에 항상 뭐냐면 배경의 색상과 동일한 어, 판때기를 하나 글자가 등에 짊어지고 다닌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뒤에 있는 걸 가려서 안 보이게 해주는 거죠. 근데 이 판때기의 색상이 배경의 색상과 똑같다 보니까 판때기가 있는지 없는지 티가 안 난다. 어, 그쵸? 예, 그런 개념으로 사용되는 게 이제 백그라운드 마스크다. 그래서 저는 되게 좋아하는 기능이거든요. 이렇게 겹치기, 어쩔 수 없이 겹치게 되게 되면 항상 저는 얘를 써요. 백그라운드 마스크. 어. 그래서 백그라운드 마스크는 어, 이렇게 어쩔 수 없이 선이 겹치는 순간이 발생했을 때 어, 이렇게 뒤에다가 판때기를 하나 대주면 자연스럽게 나는 선을 끊지 않아도 끊어진 것처럼 표현해 준다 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attach, attachment type은 이제 우리 여기서 했던 거죠. 했던 거죠. 이거 horizontal attach냐 아니면 vertical attach냐 마찬가지예요. 딱 눌러보시면 이제 버티컬 눌러주면 이렇게 되는 거죠. horizontal 하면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left attachment, right attachment는 어, 요 내용이다. 이거는 뭐 앞에서 설명하니까 일일이 설명 안 할게요. 어, 그 내용들이다. 이제 문제는 이제 거기에 추가적인 내용이 더 있느냐인데, 어, 없어요. 어, 추가적인 내용은 더 없습니다. 어, 없기 때문에 그냥 뭐 추가적으로 설명 안 하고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 자, landing gap. Landing gap은 요거죠. 어. 랜딩선 끝에서부터 글자 시작하는 부분 떨어진 갭 얼마냐? 아, 랜딩 갭. 어, 이걸 했던 거니까요. 뭐. 그리고 텍스트 프레임 뭐예요? 텍스트 글자에다 어, 프레임 씌워주는 거, 사각 프레임 씌워주는 거, 프레임 텍스트 요거랑 같은 내용이죠. 어. Yes 해주시면 어, 프레임 씌워줍니다. 음. No 해주시면 어, 프레임 없애주죠. 음, 요런, 요 내용이다. 그래서 이제 요렇게 해서 어, 개별적으로 수정해 줄 수 있다라는 거죠. 예, 수정해 줄 수 있다. 자, 이렇게 되는데, 자, 뭐 요런 내용들 가지고 이걸 수정을 하는데, 어, 뭐 이렇게 많이 하냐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이게 뭐 저렇게 개별적으로 수정할 일이 필요하냐라고 하는데, 어, 필요해요. 어, 왜냐면은 이제 전체적인 스타, 통일대로 반복적으로 사용되는 스타일은 스타일을 통해서, 어, multi leader style을 통해서 우리가 만들어주지만은, 간간히 작성하다 한두 개에서 발생하는 스페셜들은 그거 하나 때문에 내가 스타일을 세팅을 해놓고 작업한다는 상당히 번거로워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어 이게 빈번하게 일어나는 일이 아닌데 하, 자, 도면 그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얘는 좀 다르게 해야 될 것 같은데 라고 한다면 그때는 property를 쓰시는 게 훨씬 나아요.
음, property, Properties를 이용해서 개별적인 내용을 수정해 주는 게 훨씬 낫다. 그래서 어, 이 방법도 제가 추가적으로 어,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컨트롤 일 번을 누르면 property 창을 띄울 수 있고, 그래 놓고 multi leader를 선택하면 거기에 대한 세부적인 내용을 수정할 수 있다. 어, 이런 개념을 알고 각 요 부분들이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만 잘 이해하시고 계시면, 이게 이제 따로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요거랑 요거랑 연동돼서 비슷한 걸 서로 찾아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어, 그렇게 하시면은 에, 리더 작성하고 리더를 내가 원하는 형태로 만드는데 큰 어려움은 없으실 거예요. 그래서 multi leader에 대한 설명은 이걸로 끝입니다. 와, 근데 지시선에 대한 내용은 아직 남았어요. 우와, 어, 이제는 어, 리더를 배워야겠죠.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어, 리더에 대한 내용을 해보도록 하죠. 자, 수고하셨습니다.